플라스틱은 생산에 오 초, 사용에 오 분, 분해에 오백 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. 안양시는 급증하는 폐기물 발생량을 줄이고자 공공청사 내 사 대 일회용품 제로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환경오염의 주범으로 꼽히는 일회용품. 편리함을 추구하는 생활문화가 확산됨에 따라 쉽게 쓰고 버려지는 일회용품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이천십육 년도 기준 한국의 일 인당 연간 플라스틱 소비량은 구십팔 점 이 킬로그램으로 전 세계 일 위에 이를 정도로 우리나라의 하루 플라스틱 폐기물 발생량이 급증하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안양시는 일회용 컵과 용기, 비닐봉투와 플라스틱 빨대의 사용을 제한하는 사 대 일회용품 제로화로 생활쓰레기 십 퍼센트 줄이기에 나섰습니다. 사무실 및 회의실 등 업무 공간에서 일회용 컵과 용기 대신 머그컵과 텀블러, 다회용 용기를 사용하고 청사 내 매점에서는 비닐봉투 대신 종이상자와 장바구니를 사용합니다. 또한 우천시 사용하던 우산 비닐 대신 빗물제거대를 사용하는 등 시청사 내 일회용품 사용을 금지합니다.
네, 오월부터 청사 내 사 대 일회용품 사용 안 하기를 추진하고 있는데요. 전 직원분들이 다들 잘 동참해 주셔가지고 청사 내에서 이제 발생하는 쓰레기량이 줄어드는 등 많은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직원들이 더 지속적으로 동참할 수 있도록 독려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시는 오는 이천이십일 년까지 폐기물 발생량 삼십 퍼센트 감축을 목표로 일회용품 제로화 사업을 지속 추진하며 전통시장과 대형 점포, 상가 등 민간 부문까지 확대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. 그동안 편리하게만 사용하던 일회용품을 모두 걸러내기는 힘들겠지만 생활 속 작은 실천이 습관이 될 때 우리 환경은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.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동참 바랍니다.